출발해볼게요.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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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뿌잉.
뿌잉뿌잉.
Remember me, though I have to say goodbye. Remember me, don't let it make you cry. For even if I'm far away, I hold you in my heart. I sing a secret song to you each night we are apart. Remember me, though I have to travel far. Remember me, each time you hear a sad guitar. Know that I'm with you the only way that I can be, until you're in my arms again. Remember me.
조금만 더 크게 한 번 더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잘했어요. 고마워요. 귀여워.
자, 매일 라운드마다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는 방법. 먼저 하니는 아빠에게 애교를 좀 많이 부리는 편이거든요. 아빠 사랑해. 응, 사랑해. 어? 뭐라고 하셨어요?
네.
와!
하면서 제이 화이팅!
화이팅! 수영, 수영, 화이팅!
우리 수영 화이팅!
하늘, 하늘, 화이팅!
한영 화이팅!
친구, 유나 친구 사과 받아줄 거지?
제발.
우리 유나 친구가 그 친구랑 다시 사이좋게 지내길 바라고 있을게요. 유나 친구, 안녕.
안녕.
와!
수고했어, 하니.
수고했어, 유안하니!
아, 감사합니다.
아, 영상으로 보니까 더 아쉽다.
아, 정말 마지막이 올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요. 막상 마지막이 되니까 어떤 말을 먼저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분홍색이네요. 감사합니다. 17 그리고 18, 약 1년 4개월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매일 정신없이 우리 함께 달려왔잖아요. 매일 소중한 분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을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갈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안 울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18살의 마지막 날을 소중한 분들과 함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하니 유안이로는 만날 수 없겠지만 배우 유안이 모습도 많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그동안 유안이 예뻐해 주시고 감사해 주신, 유안이 예뻐해 주시고 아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아, 정말 와, 우리 보니하니도 이렇게 유안이랑 만나서 너무너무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우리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준 우리 유안 하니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걷는 모든 길이 다 꽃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꽃길만 걸을게요. <laughs> 고마워요, 친구들. 자, 그럼 이제 내일은 새로운 하니와 함께하는 우당탕탕 경찰서 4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4.
그러니까 친구들 내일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그래요. 그럼 내일은 새로운 마음으로 더 힘차게 시작해볼게요. 그럼 내일도 모두 모두 본방사수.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안녕하세요.
사장님.
늦게 왔어요.
수고했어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또 보고 매일 또 보고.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안녕.
안녕. 유안이 수고 진짜 많이 했어요.
수고했어, 유안이.
김유안, 김유안, 영원하라 김유안. 지연아 울지 마.
<laughs>
지연아 울지 마.
운다. 어떡해.
안아줘.
우와.